안녕하세요. 꽃갈매입니다. 오늘은 길지는 않지만 간단하게 상토에 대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광고나 협찬 없이 개인적인 만족도가 높은 상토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모든 상토를 다 사용해 본 것은 아니지만 아하, 유명한 이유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친구인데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상토의 종류 소개는 많이 사용하는 상토는 아직까지 상토의 종류를 가지고 실험을 하지는 못했는데요. 생각보다 스케일이 커지는 실험이라 그렇습니다. 한 번에 대량으로 구입해야 해서 베란다 가드너에게는 조금 버거운 세팅이죠. 워낙 유명한 많은 고수님들이 사용하고 계셔서 요즘에는 믿고 사용하는 상토인데요. 예상하는 바로는 상토의 신선한 상태가 엄청 중요하고요. 많이 팔리지 않으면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겠죠. 집 근처에 유명한 뻥튀기 가게가 있는데요. 여기 뻥튀기가 맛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주 신선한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는 겁니다. 맛집을 찾아가면 점점 맛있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도 재료의 신선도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바로 빠지기 때문에 그렇죠. 즉 순환이 빠릅니다. 요리를 엄청 잘하지만 잘 팔리지 않고 음식이 남는 현상이 발생하면 악순환이 계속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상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고수님들이 추천하시는 왕대박 상토의 경우는 판매량이 많으니 조금 더 신선한 컨디션을 유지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실제로 주문해서 받은 상토의 제조일도 굉장히 빠르고요. 결론적으로 각각의 상토를 아직 비교하는 단계까지는 가지 못하였기 때문에 유명한 상토는 어쩐거든 사용하셔도 문제없다고 판단이 되고요. 여러 고수님들이 추천하시는 왕대박 상토를 추천드리고요. 추가적으로 확인한다면 제조일이 빠른 게 좋을 듯 합니다. 다음 챕터에서 얘기할 내용이 바로 제조일과 관련된 오래된 상토에서 벌어지는 현상이거든요. 두 번째, 오래된 상토. 왕대박 골드 상토, 상토 2호 초경량. 일단 제라늄의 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한번 구입한 상토를 1년 이상 넘기지 않는데요. 제조일을 꼼꼼하게 챙기셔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일반 흙과는 다르게 상토는 잘못 관리하거나 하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거든요. 왕대박 상토 자체에 제조일 이후 1년 이내 사용해야 한다는 코멘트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자체적으로도 제조일이 크게 지나지 않은 상토를 주는 것 같고요. 이렇게 구입하신 후 봉투를 보시면 제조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조사에서 공개한 내용과 같이 여러가지 항목들이 섞여져 있기 때문에 오래된 상토의 경우는 상태가 변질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상토의 장점이죠. 어느 정도 혼합물이 들어가 있어서 다른 것을 섞지 않아도 제라늄한테 충분한 영양분이 들어가는데요. 그렇기에 오래된 상토를 사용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듯 합니다. 예전 오래된 상토가 변질되었던 경우의 사진은 지금 찾지를 못했는데요. 최근에는 거의 구입 후 몇 달이 안 지나서 바로 다 사용하고요. 세 번째, 가격 정보, 싸게 구입하는 방법. 요즘에는 인터넷으로도 구입이 가능하고요. 조금 더 싸게 구입하신다고 하면 카페에 공동구매를 기다렸다가 하심이 좋을 듯 합니다. 역시나 많은 품목들이 공구를 이용하면 더욱 저렴하죠. 문제는 타이밍인데요. 구매하실 계획이시고 많은 양을 주문하실 계획이시라면 공동구매 이용을 추천드립니다. 분갈이 전에는 보통 이런 공동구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활용 부탁드립니다. 가격이 많이 비싸지 않은 만큼 일정 기간 내에 모든 상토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심이 좋을 듯 하고요. 이번에는 짧은 영상으로 인사드렸는데요. 다음에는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좋았다면 좋아요를, 싫었다면 싫어요를 부탁드립니다.